이 차 전지는 반도체와 함께 우리의 안보, 전략 자산의 핵심입니다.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차 전지는 오늘날 전 세계 기술 패권 경쟁의 중심에 있습니다. 차세대 핵심 기술 확보가 우리의 미래 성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입장하고 계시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알에이 가이던스에 적극 대응을 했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 전지는 오늘날 위한 핵심 열쇠입니다. 높은 기술력과 양산 능력으로 추월당하지 않고 우위의 격차를 확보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정부가 뒷받침. 이 차 전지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국가 전략을 집중적으로 논의하고자 합니다. 이 차 전지는 반도체와 함께 우리의 안보, 전략 자산의 핵심입니다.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 전지는 오늘날 전 세계 기술 패권 경쟁의 중심에 있습니다. 탄소 중립 시대 전기차의 동력이자 디지털 전환을 위한 핵심 열쇠입니다. 우리의 이 차 전지 산업은 지금까지 높은 기술력과 양산 능력으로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만 그 입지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지 도전이 만만치 않습니다. 과거 미국이 태평양 전쟁과 유럽 전쟁이라는 두 개의 전선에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듯이 지금은 반도체와 이 차 전지라는 두 개의 산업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말 그대로 산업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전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어떻게 이길 것인지, 우리에게 어떠한 리스크가 있는지, 전황이 불리하면 왜 불리한지, 그리고 무엇을 더 지원해야 되는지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정부도 반도체와 이 차 전지라는 두 개의 큰 산업 전선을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문제점이나 위기 요인을 검토해서 국가와 기업이 어떻게 원팀이 돼서 움직일지 논의해야 됩니다. 반도체와 이 차 전지라는 두 전선에서 우리가 경쟁국에 추월을 당한다면 산업 전체에 미칠 파장은 엄청날 것입니다.
이차 전지 분야는 핵심 광물과 소재의 안정적 확보가 중요합니다. 특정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 공급망을 다변화해야 하고 광물, 소재 확보를 위한 풍부한 네트워크 구축은 물론이거니와 소재 획득 비용 그 자체도 절감을 시켜야 됩니다. 안정적 공급망을 기반으로 소부장에서 완제품에 이르는 튼튼한 산업 생태계가 조성되어야 합니다. 또 완제품뿐만 아니라 소재와 장비 분야에서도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도록 투자를 확대하고 특히 산업계가 필요로 하는 첨단 산업 분야 인력을 적시에 확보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차세대 핵심 기술 확보가 우리의 미래 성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이차 전지 산업은 기술 혁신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분야입니다. 성능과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기술 혁신으로 우리의 경쟁력과 초격차를 유지해야 됩니다. 미국의 아이알에이의 기회를 활용하기 위한 민관의 협력도 중요합니다. 이번에 민관 협력을 바탕으로 아이알에이 가이던스에 적극 대응을 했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북미 시장에서 더욱 확고한 입지를 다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부는 첨단 산업 전선에서 우리 기업이 추월당하지 않고 우위의 격차를 확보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정부가 뒷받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